저마다의 다양한 꿈을 안고 꿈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학생들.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요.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진로 계획은 물론 전문적인 교육을 받는 게 중요하겠죠. 창의적인 인재를 길러내는 특별한 학교가 있습니다. 미래를 디자인하는 경영고등학교를 소개합니다. 하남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 이곳에서 특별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3, 3, 5 학생들이 모여있는 곳은 교실이 아닌 카페? 한쪽에서는 학생들이 직접 커피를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카페 플랫폼 경영과 수업 중이에요.
이곳에서는 학생들의 꿈을 지원하기 위해 전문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체계적인 이론과 실무 교육을 통해 취업과 진학을 모두 고려할 수 있는 전공학과별 수업을 받을 수 있답니다.
창업 일반, 매장 판매, 고객 관리, 바리스타 교과를 통해 카페 창업 운영에 대한 이론과 실무를 배우고 카페에서 판매되는 메뉴를 구성, 기획, 제작해보며 카페라는 공간을 학습 공간, 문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사무행정과 회계 실무 등을 배울 수 있는 스마트 경영과, 기초 간호임상 실무 실습을 배울 수 있는 보건간호학과,
굵은 거고 이렇게 하는 거고 조절을 하면은 라고 생각해서.
디자인 실무 교과와 경영금융 실무 교과의 융합 교육 과정을 운영함으로써 회계 및 사무행정 능력을 갖춘 시각 디자이너, 편집 디자이너, 컴퓨터 그래픽 디자이너 등의 인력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스마트 IT과 서비스 디자인과 등 5개의 전공 수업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전공과별 담당 선생님들이 고유의 특성에 맞춘 교육과정 진행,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체계적인 수업을 진행하고요. 학생들은 탄탄한 이론 및 실무 교육은 물론 학과 직업체험, 기술 분야 업무 수행 등 교육과정과 연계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취업 역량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을 이용해서 카페에서 일을 직접 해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을 다루면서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배운다는 것도 좋은 점 같습니다.
지난 3년간 중소기업 취업률이 87%를 넘었는데요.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참여하는 경진반뿐만 아니라 경기 콘텐츠 창의 학교 등을 통해 창의력을 향상할 수 있고요. 캐리커처, 북커버 디자인 등 다양한 특색 활동이 가능합니다. 등교하는 학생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보내, 즐겁게 하루 보내, 하루 보내. 감사합니다. 0칼로리. 우리 아이들이 아침을 안 먹고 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빈속에 오는 경우가 있어서 한 달에 한 번만이라도 우리 아이들 아침을 챙겨주자 하는 의미로 하고 있어요.
학부모 참여로 아이들과 직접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오늘도 좋은 하루.
플로리스트 창업반, 로봇 동아리 등 딱딱한 수업에서 벗어나 재미있게 교육받으며 재능을 살릴 수 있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준비됐는데요. 전문 동아리 20개, 일반 동아리 26개 등 53개가 넘는 동아리가 있답니다.
공부만 하다 보니 힘들 수 있는데 동아리 수가 많아서 활력소를 얻으니까 좋아요.
인성교육, 융합적 사고능력 배양교육, 직업능력교육, 책임교육 등 핵심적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학생들의 꿈은 뭘까요?
간호장교가 되어 나라에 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저의 장래희망 네트워크를 다루는 직업군인입니다.
저는 졸업 후 카페 창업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한국전력공사에 취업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밝힐 그들의 밝은 꿈을 언제나 응원합니다.